잠깐만, 이거 버리려고. 아, 핑크검, 핑크검.
아까 여보가 찐찐 그 인형 저 인형 아니야?
어, 진짜 맛이 떨어져 있었다는 개구리 인형도 있어요.
어묵인가 봐.
어? 가보자. 아, 얘들이 여기 어묵탕에다가 맥주도 괜찮다고 하더라고. 여보, 이쪽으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갔다 이렇게 돌아갈까?
요렇게 놀자.
이상하다. 원래 여기 중간중간.
사람 많은 집이 맛있는 집이야.
아니, 이게 중간.
여기에 뭐 이런 거 이 닭다리 저런 거. 다 먹었어 나.
나도 다 먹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순식간에 다 먹었어. 아, 여기가 빵집이군. 빵집이야, 빵집. 어, 여보. 얘들 이것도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 비싸네, 더. 엄청 비싸요, 여보. 줘, 줘. 내가 버릴게.
아니 그래서 버리고. 추로스다. 추로스예요, 여보.
추러스. 우리 와이프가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얘네는 아니 얘네는 추로스를 희한하게 만들더라. 이건 뭐야?
닭 껍질 튀김하고 뭐 닭 튀김.
여기가 닭을 많이 이용하나 봐.
어. 뭐 여보, 차도 있어요. 일로 가입시다.
Uh, it's a pastry with a custard.
이게 탕후루야? 어, 그러네.
여기는 과일이 많고
문어구이, 오징어구이 이런 거. 문어구이, 오징어구이.
맵지 않다.
아니 이게 어머, 여보 괜찮아? 여보, 이게 적은 시장이 아니네. 끝이 없네.
얘는 안 되겠다.
어?
얘 안 되겠다.
그 봉지?
너 탔더래. 어, 타투다, 타투. 타투예요, 여보.
어디가 타투야?
여기 앞에 언니를 타투예요.
이게 타투야? 그거, 그 뭐라고 하지? 그거 헤나가 아니고?
너 이상한 게 뭐야?
사기꾼 헤나들.
이건 뭐야?
코코넛.
어, 코코넛이 어디서 말로 코코넛을?
아, 이게 마일로에 연유 섞어주는 그거래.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여보 안 갔잖아.
하.
일로 와, 가. 가, 가면서 가.
밥을 말. 왜?
가면서 보자, 맛있는 거.
어.
사람 많은 데가 맛있는 데야. 어, 이건 뭐야? 빵? 도너츠.
도너츠 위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넣어가지고 막 토핑하는데? 어머, 한국말 쓰자마자 안녕하세요. 야,
어, 여기 이거 해줘. 진짜 문신이 아니야. 이가. 헤나는, 아, 헤나도 있고, 제니파라고도 있고, 오래가네. 이게 보면 오래가. 칠 일, 팔 일, 이 주 이상. 이게, 이게 십 링깃짜리야. 이런 게.
우리, 우리 와이프는 팔십인가 얼마였지?
팔십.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게 힙한 거야. 이런 게 힙한.
사기당했군요.
맞아요. 아, 하는 게 아니야. 얘는
여보, 만두야. 딤섬.
자, 이제 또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끝까지 가면 가는 거잖아.
네. 이제 가면서 뭐 하나, 어, 사가자.
뭐 하나 먹을 거 사가자.
만두 만들 수도 있어.
근데 저 만두는 내 취향의 딤섬이잖아.
어, 야, 이거 바꾸채 냄새 끝내준다.
어.
그치? 냄새 끝내주지?
한약, 한약 향이 엄청 잘 나네.
어, 맛있는 냄새나. 요기요해.
근데 바꾸테를 먹으면 안 돼.
아, 이건 뭐야? 타코? 타코. 타코, 타코.
이거는 꼬치. 어? 이거는 꼬치. 이건 뭐야?
만두, 만두 같은 거, 춘권 같은 거 튀긴 거. 이거는 그래도 베트남 롤이다, 야.
어, 정확해.
이건 소세지네.
이건 소세지. 어, 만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 군만두 같은 거 안주로는
만두도 괜찮아 보여.
군만두 같은 것도 괜찮아 보여. 봅시다. 하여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야 스트리트 마켓 좋아요.